안녕하세요, 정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액괴 만들기 할 건데요. 저번에 제가 액괴를 그거 올렸는데 막 진짜 액괴 쓴다고 좀 뭐라 하신 분이 있었는데, 그래도 어 제가 이거는 제 출처가 아니라서 없나? 제 출처가 아니라서 액괴 쓰, 써서 하는 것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좀 뭐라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이 야광 액체 괴물을 사용을 오늘 할 거고요. 준비물 소개는 지금 좀 다 많아가지고 못할 것 같고요. 이렇게 통에다가 물을 담아주실 건데요. <clears throat> 저는 스포이트로 한번 담아볼게요. 예전에 미니어처를 했다 보니까 어, 스포이트 있으신 분들은 스포이트 한 두 번 정도, 두세 번 정도 눌러주시면 돼요. 네, 두 번 너무 적어서 한 네 번 반 정도 해줬고요. 이거 손이 좀 느끼, 좀 까맣게 난 거 죄송합니다. 네, 그리고 그 다음에 투명 액괴나 그냥 액괴 녹여주실 거예요, 이제. 아니, 녹이는 것보다는 우려낼 거예요, 이제. 하나. 제가 이거 찍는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빨리빨리 진행할게요. 섞을 것으로 섞어가면서 우려내줍니다. 네, 다 우려내주었으면 이제 이거를 이거 원래 할 쪽에다 하고 그 다음에 다른 통에다가 물티슈를 깔아줘요. 마른 거 안 마른 거 상관없고요. 물티슈를 깔아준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부어주세요. 물이 다 빠져나갔으면 이거 액괴만 따로 건져서 쓰레기통에 이거 버려주세요. 네, 이제 여기다가 잠시만요. 네, 여기다가 이제 물풀 한 사분의 일 정도 넣, 넣어주세요. 근데 너무 많이 넣어주시면 이제 금방 굳거든요, 액괴가. 그러니까 너무 많이 넣어주시지 말아주세요. 그리고 이제 섞어주세요. 이거 묻은 다 빼지, 나중에 뺄게요. 다 흐른다. 여기다가 물티슈를 깔고 해볼게요. 잘 섞어주세요. 사분의 일 정도보다 더 적게 넣으시면은요, 이제 자기가 안 뭉쳐요. 그럼 조금 이상해지거든요. 네, 잘 섞어주세요. 네, 다 섞으셨으면은 이제 소다를 준비해주세요.
소다를 이제 소량 넣어서 섞어주세요. 그리고 뭉칠 때까지 섞어주시고요. 안 뭉치고 계속 손에 묻으시면은 계속 소다 조금씩 넣어가면서 섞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다 뭉쳤고요. 손에도 이렇게 안 묻어요. 이건 아까 묻은 거고 안 묻고요. 이렇게 어, 나중에 따로 계속 섞으시면은 더 안 묻거든요. 살짝, 살짝씩 묻는 게 있는데 이제 그것들은 계속 이렇게 만져주시면은 계속 만져주시면은 괜찮아져요. 만져주시거나 섞어주시면은 괜찮아져요. 이렇게 해서 액괴 만들기 완성이고요. 저는 투명 액괴, 아이폼없이 투명